자, 상급 청소년 상담사는 끊어주세요. 유능한 청소년 상담사로서 실행 인력에 해당하며 라고 했습니다. 여기까지 참고. 그러니까 기관 인력은 2급이고 실행 인력이라 하면은 이제 상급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제가 빨간색으로 또 체킹하는 부분 그 대목 같이 합니다. 청소년 상담사 상급의 역할은 하고 시작하세요. 시작. 청소년 상담사 상급의 역할은 기본적인 청소년 상담 업무 수행, 집단 상담의 공동 지도자 업무 수행, 매체 상담 및 심리검사 등의 실시와 채점, 청소년 상담 관련 의뢰 체계를 활용, 청소년 상담실 관련 제반 행정적 실무를 담당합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네요. 자, 여기에서 3분의 2 정도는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시작. 기본적인 청소년 상담 업무 수행, 집단 상담의 공동 지도자 업무 수행, 매체 상담 및 심리검사 등의 실시와 채점, 청소년 상담 관련 의뢰 체계를 활용, 청소년 상담실 관련 제반 행정적 실무를 담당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있는 내용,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이 내용을 상급을 준비하신 분들은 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상급과 2급의 급수별 역할을 이해하셨습니까? 이거는 정해져 있는 겁니다. 정해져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아둬야 될 팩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3번에 여러분들 교재에 보면 1급이 나와 있어요. 1급은 교재에 있는 내용으로 보겠습니다. 청소년 상담사 1급은 청소년 상담을 주도하는 전문가로서 지도 인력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실행 인력은 상급, 기관 인력은 2급, 지도 인력은 바로 1급이 된다. 역할은 4가지가 나와 있죠. 청소년 상담 정책 개발 및 행정 업무 총괄, 상담기관 설립 및 운영, 청소년들의 모든 문제에 대한 개입, 2급 및 상급 청소년 상담사 교육훈련을 담당하는 게 바로 1급 청소년 상담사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이제 급수별 역할을 여기서 끝내죠. 자, 네 번째 들어갑니다. 청소년 상담사의 법적 지위가 나와 있습니다. 법적 지위. 청소년 상담사는 청소년 기본법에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청소년 상담사는 청소년 기본법에 의하여 여성가족부 장관이 주는 법정 자격을 갖춘 전문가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청소년 기본법 알아놓으시고요. 여성가족부 장관 법정 자격이라는 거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 명료하지만 놓쳐서는 안 될 겁니다. 우리들이 이것을 지금 취득하고자 하는 건데 이 자격에 대해서 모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5번 문제 들어갑니다.
자, 5번 문제는 청소년 상담사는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냐라고 했습니다. 자, 청소년 상담사를 크게 이렇게 묶어서 이야기했죠. 2급의 역할, 3급의 역할, 급수별 역할로 나눈 게 아니라 청소년 상담사는 어떠한 일을 하는 사람이냐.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청소년 상담사는 고민을 가진 청소년을 돕기 위해 개별 상담, 집단 상담 등을 통해서 청소년이 문제를 해결하도록 돕는 사람으로서 상담자, 교육자, 중개자, 옹호자 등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청소년 상담사의 역할까지 간단하게 마지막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청소년 상담사는 어떤 일을 하는 사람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시작. 청소년 상담사는 고민을 가진 청소년을 돕기 위해 개별 상담, 집단 상담 등을 통해서 청소년